지난 이천십구 년 첫 삽을 뜬 광주 도시철도 이 호선. 광주시청부터 광주역에 이르는 십칠 킬로미터 구간, 광주역부터 첨단지구를 거쳐 시청에 이르는 이십 킬로미터 구간, 백운광장부터 효촌역에 이르는 사 점 팔 킬로미터 지선 구간, 총 삼 단계로 나뉘어 건설 중인데요. 하지만 지난 이십구 일 민선 팔 기 인수위에서 이천이십삼 년 개통 예정이던 도시철도 이 호선 사업은 공사 기간 내 완공이 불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예상되는 공사 지연 기간은 삼 년에서 오 년. 삼 단계의 경우는 사업비 이천이백억 원 중 확보한 예산이 오억 원에 불과해 공사 추진이 불투명하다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또한 인수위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광주시는 이천십구 년 유월 토목공사를 발주할 때부터 이미 오십사 개월가량 개통이 지연될 것이라는 걸 인지하고 있었는데요. 관련 사실을 투명하게 공개하지 않고 숨기고 있다가 문제가 오히려 커진 게 아니냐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사실은 저희, 저희들 생각이 됐어요. 일 단계 이제 총사 협의하고 그때 하자고 얘기가 됐었는데 사실은 이제 출발인데 벌써 그렇게 한다. 이 단계 총사비 협의를 하고 그때 발표한 거 시기가 좋겠다 그렇게 판단한 거죠. 처음에 출발할 때부터 공기 연장한다 그러면 협의에 어려움이 많거든요.
저는 지금 이 일련의 문제가 우리 광주광역시가 숙의와 투명성이 없다. 그 과정에서 충분한 숙의가 되어야 되는데 숙의가 없이 관계 전문가들의 브레인스토밍이라든가 수, 수십 차례 문제점들을 해결해서 적법한 설계 공법과 시공 공법을 해도 현장에서 돌발, 돌발 변수가 있기 때문에 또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
네.
그런데 그런 것들을 숙의를 제대로 하지 못해가지고 지금 이런 문제가 생긴 것 같고, 이러한 지금 공사가 지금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지연이 된다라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럼 그런 것들을 정확하게 공개를 하고 원인을 규명해서 재발 방지를 했어야 되는데 지금 큰 문제가 없다라고 했다가 이번에 인수위 과정에서 이제 이게 나타난 거 아닙니까?
네.
저는 지금 이러한 것들이 일련의 행정에 제일 중요한 것은 시-, 신뢰인데 이런 것들이 지금 굉장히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아, 사실 일 호선과는 여러 가지로 좀 차이가 있습니다. 아, 먼저 신림선 경전철과 동일한 고무차륜 및 무인 운전 방식으로 운영이 되고요. 또 저심도 공법과 이량 일편성을 채택했습니다.
일반적인 그 지하철 공사는 보통 십오 미터에서 이십오 미터로 이렇게 굴착을 하는데 우리 광주광역시의 지하철 이 호선 같은 경우는 어, 저심도입니다.
네.
그래서 한 오 미터에서 칠 미터 정도만 굴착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하다 보면 아무래도 공사 기간도 절감, 단축이 되고 공사 비용도 절감이 되고 환경적으로 여러 가지 이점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전 세계적으로 하지 않고 또 국내에서도, 국내에서도 어, 지금 우리나라 광주광역시가 최초로 하는 거거든요.
네.
자, 왜 그랬을까요? 뭔가 문제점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러한 문제점에 대해서 충분하게 관계 전문가들과 외국 사례라든가 해외 사례 여러 가지를 우리가 집중해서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설계라든가 시공에 반영을 시켜줘야 되는데 이러한 노력이 너무 부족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광주 도시철도 이 호선 공사 관련해서 최근에 이용섭 전 광주시장이 에스엔에스에 자신의 의견을 남겼습니다. 아, 시운전 기간을 대폭 단축하고 여러 공사를 병행하면 개통 시기를 크게 앞당길 수 있다는 취지의 의견을 남겼는데요. 사실 공사 기간을 단축하는 것도 좀 중요하지만 공사 기간을 단축한다는 건 그만큼 안전성에 좀 구멍이 생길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될 수 있잖아요.
네. 원래 안전하려면 충분한 공사 기간이 필요하고 또 안전하려면 충분한 비용이 있어야 됩니다.
네.
공무원들은 행정하신 분들이지 전문가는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관계 전문가들을 최대한, 어, 티에프 팀으로 만들어서, 어, 브레인스토밍을 해서 최적의, 어, 공법을 선택해야 될 것 같습니다.